어깨, 허리 들리면 안 되지. 허리. 지금 커트 서비스를 넣고 돌아서 거는 거 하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 커트 서비스도 회전도 좀 좀 잘 안 먹고, 그 다음에 준비 자세도 좀 엉성해. 그지? 좀 늦게 오죠, 돌아서는 게. 준비가 늦어서 그런 거거든. 서비스 넣고 난 다음에 이 자세가 너무 엉성하니까 준비가 늦으니까, 서비스 후에 준비가 좀 늦으니까 돌아서는 것도 힘들잖아. 그러니까 서비스는 자세가 중요하지, 그죠? 그러니까 서비스 넣을 때 그냥 잘 모르겠으면 준비 자세 있잖아요. 준비 자세. 준비 자세에 준해서 딱 준비를 해가지고 서비스 넣을 때 요 상체는 가만 놔둬. 이렇게 준비 자세 자세로 자, 가만 놔두고 그대로 맞추고 나서 이 상태에서 허리를 흔들지 말고 그냥 이 상태 그대로 맞추고 딱 돌아오면 빨라요. 맞출 때는 상체를 가만히 있어 그냥. 그 다음에 맞추고 나서 돌아올 때 요 상태를, 요 상태를 그대로 앞으로 돌아와 주면 내 상체가 그대로 유지되어 있단 말이야, 앞쪽으로. 근데 이걸 잘못하면 이게 허리를 폈다 숙였다 이렇게 맞추면서 이렇게 하면 좀 덜렁거릴 수가 있어요, 이게 잘못하면. 그죠? 이게 허리를 흔드는 만큼 다리가 흔들릴 수도 있겠죠, 그죠? 상체를 고정해서 탁 이렇게 맞춰주면 회전도 좀 더 많이 먹고 공도 좀 더 잘 안정적으로 가요. 그리고 준비 자세도 빨라지고. 이렇게 해서 잘 넣으면 되는데, 이렇게 마음대로 이렇게 자유롭게 해서 잘 넣, 잘 넣는 사람들은 이렇게 넣으시고, 뭔가 자기 본인이 서비스 이렇게 하는 뭐 좀 기준점 없이 막 이렇게 해서 자기가 불안한 사람들은 하나, 둘, 셋. 어? 상체는 그대로 있는 느낌이죠, 그죠? 오, 훨씬 좋다. 자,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오, 좋아요, 좋아요. 자, 다시. 하나, 둘, 오, 좋아. 어, 좀 빨라졌죠, 그죠? 중심이 빨리 잡히네. 하나, 둘, 어, 서비스도 많이 낮아졌어요.
그렇지. 자, 그때 어떻게 해야 돼? 다시 해봐요. 자, 돌았을 때 지금 다리가 버벅거리는데? 이런 느낌이 나잖아. 어? 뭐 걷는 느낌이 나잖아, 지금. 이게 아니고 했으면 봐봐요. 오른, 그대로 상체를 두고 오른쪽 어깨를, 팔을 빼려 하지 말랬죠, 제가. 어깨하고 허리, 허리하고 무릎만 살짝 돌려주면 돼요, 살짝. 근데 봐봐요. 이 동시에 탁 이리 돼야지. 봐봐요. 이런 느낌이 아니죠, 그죠? 걷는 느낌, 이런 느낌이 아니라 탁. 그죠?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살짝 내려간다는 기분으로, 그죠? 어깨가 내려가면 되잖아. 이렇게 상체가 이렇게 이렇게. 우리 드라이브 자세잖아, 이게. 어? 이걸 해줘야지. 자기 지금 뭔가 이런 느낌이잖아. 이게 아니고, 그죠? 하나, 둘, 셋. 오. 자, 반동을 이용해서 이제 스윙하는 거죠. 기준을 오른쪽 어깨에 두면 좋아요. 돌았을 때. 그래서 오른쪽 어깨 앞에 공을 잡는다 생각하면 돼. 오른쪽 어깨 공 오는 위치를 보고 오른쪽 어깨 기준으로 하는데, 돌았을 때, 그죠? 이 느낌 줄 때 오른쪽 어깨가 공하고 마주 본다는 기분으로 공을 잡아주면 좀 비슷하게 맞아요, 거리가. 그러니까 여기 떨어지면 오른쪽 어깨 앞에 두고 건다 생각하면 돼요. 어? 그만큼 발을 움직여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반동을 조금만 살, 많이 주려면 살짝 내린다는 기분으로 체중을 살짝 어깨하고, 그렇지. 상체가 내려간다는 기분으로 뒤로. 음. 그렇지. 방금 왜 팔로 쳤지? 반동을 주는데. 반동을 주는 거는 봐봐. 어깨가 이렇게 간다는 느낌이 아니잖아. 이렇게 뒤로만 가는 게 아니고 내린다, 내린다, 항상 내린다. 어? 이렇게 움직여줘야지 체중이 잘 잡힌단 말이야, 오른발에. 내렸다가 가지고 올라와야 될 거야, 반동을. 근데 지금 내리긴 비슷하게 잘 내렸는데 치면서는 그냥 올라온 느낌이 앞쪽으로 반동을 살려준 느낌이 아니고 그냥 여기서 앞으로 이렇게 좀 급하게 눌러지는 느낌이 약간 들거든요. 반동이 죽으면서. 그러니까 내렸다가 가지고 올라, 이렇게 탁 차고 올라오는 느낌을 줘야지. 내렸다. 팔을 많이 벌리면 안 좋아. 그러니까 항상 힘 빼고 어깨 따라 가면은 어깨가 이렇게 내려가니까 라켓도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내려가지. 그죠? 어깨가 수평으로 가면 이거 팔도 수평으로 가야 될, 될 거잖아. 어? 그러니까 어깨가 살짝 사선으로 다 엉덩이 쪽에 살짝 내려주면서 반동을 주면 라켓도 그 방향으로 가야지. 그래가지고 올라올 때도 어떻게 돼요? 어깨가 올라오는 방향으로 같이 올라와야지. 그러니까 어깨 따라 라켓이 움직인다. 그러니까 어깨 방향으로 라켓도 같이 움직이는 느낌이죠. 그죠? 다리하고 어깨가 먼저 움직여줘야지. 자, 다리 반동 먼저 주세요. 그렇지. 방금처럼 다리 반동을 먼저 써야 돼.
그렇지. 그렇지. 방금 봐봐. 방금 너무 잘했거든. 아, 조금 전에는 반동을 주고 팔이 먼저 나와서 공을 칠라 했고, 방금은 반동을 주고 다리부터 썼잖아. 반, 힘을. 공을 임팩트 할 때는 선수가 다리부터 나와야 되겠죠. 다리부터 힘을 써야 되겠죠. 응, 그래야 팔이 좀 따라온 느낌으로, 그죠? 라켓이 따라온 느낌으로. 자, 다리를 주고, 다, 그렇지. 다리부터 먼저 힘을 전달한다. 그렇지. 기다렸다가, 어. 그렇지. Good.
이렇게 하니까 다른 점이 뭐냐면 팔에 처음에 힘이 잘 빠지네.
응. 응.
예, 예.
그렇지. 자, 어깨를 내렸다가, 자, 방금 팔에 휘두르는 느낌이잖아. 다리 반동을 먼저 줬어야지. 어. 그렇지. 방금 말이야. 그 느낌이잖아. 방금. 방금 전하고 완전 다르잖아. 지금 느낌 자체가.
네.
그렇지. 다리로 걸었잖아. 어. 그렇지. 어. 방금도 뭔가 좀 버벅거리면서 움직였다. 그죠? 백스윙한 상체의 반동을 가지고 스텝을 밟으라 했잖아. 어. 그렇지.
나이스.
급하게, 그러니까 돌았을 때 마음이 급해서 그래. 돌아서는 게 힘든 사람들은 이런 거지. 내가 빨리 돌아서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거고, 빨리 돌아서면서 스윙을 크게 하니까 늦지, 당연히. 스윙을 크게 하면은 밀린다니까, 주로. 타점이 잘 안 맞아. 공이 갑자기 짧게 떨어지거나 갑자기 밀려고 하기 때문에 스윙, 백스윙이 커버리면 좀 융통성이 좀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팔 스윙을 크게 하는 게 아니야, 백스윙은. 그러니까 상체를 이렇게 상체에서 반동만 조절해 줘야지, 이 팔 스윙을 크게 해서 큰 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체 반동만 탁, 몸의 반동을 이용해서 탁탁 세게 걸고 코너하고 하는 것이 더 좋다는 거죠. 응? 근데 지금 보면 뭔가 좀 버벅거릴 때는 뭐냐면 내가 마음이 급하거나 다리가 막 버벅거려서 갈 때 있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내가 마음이 급하거나 내가 세게 치려는 마음이, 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하지 말고 돌았을 때 항상, 항상 육십 퍼센트 정도의 힘을 전달한다 생각하는 마음으로 돌았을 때도 돌아서서 한 방에 끝낸다는 생각을 버리세요.
응? 그렇게 힘만 들어간다니까? 부작용이 더 많아. 그러니까 항상 돌아섰을 때 육십, 칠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선에서 내가 반동을 준다, 어? 힘을 전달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돌면 조금 마음이 가볍단 말이야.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힘 전달이 잘 된단 말이야, 이게. 응? 그러니까 딱 오면, 오면 딱 이 반동, 이 반동, 이렇게 요 상체 반동, 이 반동에 이 반동으로 발이 같이 탁 떨어져 줘야지 빨라지고 딱 자세가 빨리 잡힌다니까. 그냥 이걸 보고 이렇게 그냥 발만 이렇게 움직이니까 늦다는 거지. 자, 육십, 칠십 퍼센트의 어? 힘만 전달한다 생각하고 반동을 가지고, 그렇지, 가볍게 움직인다. 그렇게 하면 마음이 가벼워지잖아. 그래, 코너를 잘 구사하면 돼. 초구는 항상 어떻게 해? 코너를 구사해야지. 힘으로 득점을 내려 하지 말고. 자, 자, 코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상대를 보고 초구는 코너워크를 한다. 코너워크. 음. 오, 그렇지. 이렇게 내려가자, 그제? 사선으로. 이렇게 허벅지 쪽에. 옳지. 오, good. 좋아요. 잘했어, 잘했어. 굉장히 어려운 공이었어요. 지금 거리하고 안 맞았기 때문에. 어? 팔을 움직이려 하지 말고, 팔을 빨리 빼, 먼저 빼려 하면 안 좋아, 안 좋다니까, 이게. 그러니까 뭐래? 사, 팔은 그 자리에 있고, 상체가 회전을 해주면 팔이 움직이게 놔두세요, 그냥. 어. 오케이. 오, 방금 두 개가 봐, 팔, 팔 스윙이 안 커졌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먼저 팔을 조금 더 빨리 빼버리면 그만큼 팔 스윙이 커진다니까. 그러고 내 몸과 팔 스윙이 밸런스가 언밸런스 걸려요. 잘못하면 이게, 어? 언밸런스. 그러면 공 스윙이 이상하게 걸린다니까. 힘 전달이 안 되고. 그러니까 팔을 딱 모아놓은 상태에서, 그렇지. 팔은 이렇게 내가 들고 내 쪽에 어, 요 그대로 있는 느낌에서 몸을 상체를 백스윙 해주면 팔 스윙이 딱 좋아진다니까. 응. 그럼 감 잡았네. 응. 첫째, 반동을 안 하고 어깨가 먼저 나왔다. 이거 다리가 먼저 힘을 써야지. 그렇지. 어깨가 먼저 힘을 쓰면 안 돼요. 다리가 먼저 차주는 힘이 있어야 돼. 그렇지. 그러면 아무리 낮은 공도 드라이버기 때문에 다 걸 수 있다니까. 어. 자, 다리를 먼저 차주는 힘을 가지고. 자, 그렇지. 팔은 모으고 힘은 다리에서 나와야 돼. 하체부터 올라와 줘야 된다. 그거만 명심하면 돼요. 자, 그렇지.
우와.
맞죠? 그렇죠? 그러면 스윙도 작아지기 때문에 볼을 처리할 수 있는 융통성이 굉장히 좋아진단 말이에요, 이게. 어? 팔을 막 빼서 뭐 이렇게 팔을 먼저 휘두르면서 빼는 사람들이 많아. 그렇게 하면 폼만 커지고 공 못 친다니까?